최근 전남연구원장 선임이 무산됐는데요. 공모와 심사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남도의회가 연구원장 추천위원회 회의록 공개와 함께 행정조사권 발의도 의결했습니다. 김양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남연구원장 후보자 3명에 대한 채점표입니다. 평가자 6명은 후보자들에게 대부분 60점 미만의 낮은 점수를 줬습니다. 결국 3명 가운데 1명만 종합평점 60점을 겨우 넘겼습니다. 전남연구원 원장 공개 모집 및 선임 규정에 추천위는 상위 2인을 이사회에 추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천위는 원장 후보를 단수 추천했고 결국 이사회는 원장 선임안을 부결시켰습니다. 원장 공모와 선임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되자 전남도의회가 진상 파악에 나섰습니다. 의원들은 단수 추천의 부적절성에 대한 질타를 이어갔습니다.
추천위가 단수 추천을 해야 되는 거예요? 복수 추천을 해야 되는 거예요?
복수 추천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단수 추천을 한 건 추천위가 잘못된 겁니까?
저희 선임 규정에는 복수 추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못된 거죠. 지금 원장님 말씀대로 한다면 추천위가 그 잘못된 거죠?
전남연구원장 추천위의 자의적인 평가 기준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오늘의 의사일정 제1항
60점이라는 점수를 정해놓고 그 미달이 되면 추천을 안 하겠다고 추천위에서 그렇게 결정을 한 거잖아요. 이 자체가 신뢰나 믿음이 떨어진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집행부에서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자료 제출 등이 부실하자 도의회는 일주일 만에 다시 상임위원회를 열고 점검에 나섰습니다. 도의원들은 각종 의혹을 명확히 밝히기 위해 전남연구원장 추천위 회의록을 공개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수를 갑자기 이렇게 상한 기준을 만드셨더라고요. 그 이유를 저희가 한번 여쭤봤었는데 자료 제출이나 이런 뭐 적법한 얘기가 없으시니까.
이 추천위에서 결정한 그 사항을 저희가 뭐 여기서 공개한다는 것은 좀 부담스럽습니다.
한편 전남연구원 이사회가 원장 후보자 선임안을 부결시킨 것은 지난 6일. 하지만 명확한 이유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단수 추천이 잘못됐다면 추천위 결정이 잘못됐음을 인정하는 셈이 되고 최종 후보자에 대해 일었던 논란이 이유라면 검증 실패를 자인한 셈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전남연구원장 재공모 과정에 대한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1차 공모를 컷을 시키고 2차에 재공모를 해서 단수 추천을 하는 그런 사례의 전법들이.
한편 전남도의회 기획행정위원회는 전남연구원장 선임 과정에서 제기된 의혹들을 밝히기 위해 행정사무조사 발의를 의결했습니다. 전남연구원장 선임 무산 문제가 전라남도와 전남도의회 힘겨루기 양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